안녕하세요. 한사영TV 자몽입니다. 구독자와 함께 떠나는 이번 주 사진여행지를 말씀드릴게요. 진안 용담호에 있는 주천생태공원에 가면 반영이 아름다운 가을 풍광을 촬영할 수 있는데요. 물안개가 피어오르면 더 좋으니 이른 아침에 방문해보세요. 용담호에서 대둔산이 가까운데요. 케이블카로 올라갈 수 있어 접근성이 좋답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려 정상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구름다리 주변에서도 가을 풍광을 감상하며 촬영할 수 있으니 방문해보세요. 다음은 한사영 사진여행에서 지난주에 다녀온 사진여행지인데요. 지난 주말에 찾은 마곡사는 붉게 물든 단풍도 있지만 물들어가는 곳도 있으니 이번 주에 방문해보세요. 낙엽을 밟으며 숲길을 걷다 보면 늦가을의 정취에 빠져든답니다. 용암사 원무대에서 바라보는 일출 풍경도 좋은데요. 한사영에서 갔을 때는 운해가 많지 않아서 아쉬웠지만 운해가 있을 때는 더욱 멋지답니다. 용암사까지 승용차로 올라갈 수 있으며 전망대까지도 누구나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답니다. 옥천의 부소담악도 촬영했는데요. 가을이 뒤늦게 짙어지고 있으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보세요. 둘레길을 산책하며 촬영하면 좋답니다. 끝으로 한사영 사진가 동행작가가 촬영한 11월 12일자 외암마을 은행나무인데요. 은행나무가 절정을 지나고 있으니 방문해보세요. 외암마을은 은행나무가 아니어도 가을 풍광이 좋답니다. 동행작가가 촬영한 이 사진은 인천대공원에 있는 수령 800여 년의 은행나무입니다. 13일자 풍광이니 이번 주말에 가서 촬영해보세요. 구독자와 떠나는 한사영 사진여행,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